너, 내 동료가 되라!
이제 그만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명섭 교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공과대학 기계공학부 소속 홍종섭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의 백상원입니다.
저는 그 한양대학교 이캐드 연구실에서 이제 전기자동차 혹은 하이브리드 자동차 구동용 모터 관련한 해석 기술, 해석 소프트웨어, 그리고 설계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전동화와 관련된 드론이라든지 뭐 UAM, 로봇에 관련된 액추에이터 혹은 모터들을 해석하고 설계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연세대학교 Multiphysics Energy System Lab을 이끌고 있고요. 저희 연구실에서는 주로 전기화학 device인 배터리와 연료전지를 중심 연구 주제로 해서 그 device 들어가는 소재들의 반응성 kinetics부터 시작해서 device 열관리, 그다음 성능 내구성 예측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자동차와 연계된 것으로는 차량용 배터리랑 차량용 연료전지들의 열관리와 그 다음에 냉각 공조 시스템과 연동한 시스템 설계 기술들을 주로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고려대학교에서 모바일 네트워크 통신 연구실을 운영을 하고 있고, 주된 연구 분야가 통신 네트워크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분야가 5G라든지 와이파이 같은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고, 그런 5G나 와이파이 기술이 차량 간의 통신을 하거나 또는 차량 내부에서 이제 component들끼리 어떻게 통신해야 될지와 관련된 응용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K7 가솔린 타고 있습니다.
저는 선진 기술을 연구하기 위해서 저기 독일의 B사의 차량을
저는 13년째 몰고 있는 차가 있어요.
네.
처음 샀던 차고 이제 지금도 현대 아반떼를 몰고 있습니다.
네.
맛집이 교수님들이 다 바빠서 학생 식당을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암울하지만 없습니다.
아, 네. 네.
저희는 뭐 신촌이 바로 뭐 5분 거리에 있으니까요.
음,
저희는 대체로 저희 이제 연구실 구성원들이랑 많이 가는 데가 뭐 치맥하러 가거나 아니면 이제 양꼬치에 고량주 마시고.
네. 아, 네.
아까 시청까지 5분 거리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문을 벗어나면 바로 식당 가거든요.
음,
뒷문 쪽에 나가면 이공냉면이라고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주인 아주머니께서 오늘은 이거 먹으세요라고 추천해 주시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거기 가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저만 너무 안 좋게 얘기한 것 같아서.
다들 걱정하시는 바와 마치 충전소 문제가 가장 걸림돌이 되고 있는데요. 아시겠지만 충전소를 설립하는 데는 뭐 2030년, 40년을 중간 징검다리 삼아서 상용화의 길을 열기 위해서 인프라를 많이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뭐 수소 트럭도 있고 수소 뭐 전동 그 트램 아니면 수소 택시들 이렇게 조금은 상용적인 레벨에서의 실증들이 먼저 이루어지면 그 이후에는 인프라가 조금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수소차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수소차의 기술력은 현대차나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우수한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인식이나 인프라 수준이 아직은 그 경쟁 국가들을 따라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정부가 주도적으로 로드맵을 밀어붙인다면 그래도 한 10년에서 20년 안에 조금은 도로에서 많은 수소차들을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어,
아무래도 제가 몸담고 있는 분야다 보니 전망은 좋다라고밖에 <laughs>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실제로도 현대에서 UAM 쪽으로 사업을 잡겠다, 방향성을 잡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실제로 개발도 많이 되고 있고, 실제 현차 내부에서도 조직적으로 개편이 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또 그냥 겉에서 보면은 똑같은 액추에이터, 똑같은 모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자동차에 들어가는 모터랑 로봇에 들어가는 모터랑 UAM 쪽에 들어가는 모터랑 굉장히 그 특성들이 다릅니다.
아,
한 가지 예를 들면은 UAM 같은 항공 쪽에 무게에 훨씬 더 일단 민감하고요. 냉각할 수 있는 구조적인 자유도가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음,
그리고 가장 좀 차별화되는 것 중에 하나는 드론이나 UAM들이 이륙할 때, 착륙할 때, 항속할 때 이 특징들이 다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에 맞춰서 이제 개발을 할 거냐 이런 것들이 많이 고려가 돼서 연구가 현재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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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모터만 딱 봤을 때 가장 기술이 좋은 나라가 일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희토류가 굉장히 이슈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네, 네,
한국에 계시는 모든 액추에이터, 모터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탈희토류, 비희토류 모터, 액추에이터는 기본적으로 다 연구를 계속 하고 계세요.
음, 음,
그래도 8, 90% 수준 이상까지는 최대한 따라가면서 저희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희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를 예로 들면 저희 학부 내에서만 7개 분야가 있습니다.
네,
제가 정보통신이기 때문에 통신 쪽만 말씀드리면은 5G가 이제 작년에 상용화가 돼서 열심히 통신사 위주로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5G는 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5G 기술을 기존의 어떤 핸드폰 중심의 통신 세계가 아니라 뭐 자동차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드론 쪽에 어떻게 다른 산업 도메인에 파급력을 가지면서 가지고 갈 것인가가 가장 큰 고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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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율주행을 하려다 보면 이제 sensing도 해야 되고, 걔를 이제 차량 내부에서도 전달을 해야 되고, 차량끼리도 정보를 전달하면서 또 제어도 해야 되고, 뭐 인포테인먼트와 관련된 정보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5G 이후에서는 뭐 패킷 로스 전혀 없이 전달될 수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되게 무거운 질문만 한 것 같은데 조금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네. 자, 저기 교수님?
<laughs> 제가
손을 넣으시죠. <laughs> 네. 자, 제가 오, 그래요?
다시 하기 싫어요. 무섭게 왜 그러세요? <laughs>
자, 교수님께 나는 우리 연구실 학생들을 100% 신뢰한다.
저는 연구실 학생들 100% 신뢰합니다.
예, 한번.
네.
<laughs> 거짓말로 나왔어요. <laughs> 나는 내 아들, 딸에게도 내가 전공한 분야를 적극 추천할 것이다. 또는 시킬 것이다.
네, 저는 당연히 시킬 겁니다.
예.
네. 긴장되네요. 참을 수 있을지.
이제 그만할까요? <laughs>
나는 다시 태어나도 교수를 할 것이다.
예, 뭐 시켜주면 얼마든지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저희 고려대학교 자동차 융합학과에서는 입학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노트북 다 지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ES라든지 자동차 관련된 전시회도 다 지원을 하고 있고, 각 연구실마다 이제 또 국제과제라든지 등등에 참여를 해서 추가적으로 인건비를 받는다든지 뭐 기자재나 설비 이런 것들 다 충분히.
네, 네.
네, 뭐 연세대학교도 마찬가지인데요. 입학과 동시에 그 개인 노트북, 고사양 노트북이 지급되고, 저희 학생들이 과잠을 또 입고 싶어 해서 농업패딩도 제가 별도로 또 구매해주고 있고, 자동차 융합과 학생들 별도로 큰 일종의 좀 자유공간을 제가 만들어줬습니다.
네, 네.
사실 모든 교수님들하고 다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뭐 기본적으로 뭐 해외 학회라든지 뭐 전시회 같은 거를 가고 싶으면은 뭐 모아서 지원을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연구비 이런 것들은 지원을 하고 있고, 저희는 해석을 위주로 하고 해석이 많은 이 프로세서를 필요로 할 때도 많아서 해석용 컴퓨터를 일단은 PC로 지급을 하고요. 사실은 다 중요하죠. 다 잘하는 게 좋은데 그 중에서 그냥 제가 생각하는 능력은 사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왜냐하면 뭐 자동차 회사도 그렇고 다 비슷한, 요즘은 다 비슷하지만 자기 혼자서 뭔가를 처음 A부터 Z까지 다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세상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다른 분야의 엔지니어들 그리고 시스템적인 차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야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습득하고 이해를 하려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이 가장 저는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소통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조금 별도로 생각하는 거는 문제 설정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교과서에서 배운 것들에서 그걸 응용해서 주어진 상황을 빨리 판단하고 거기서 어떤 리소스를 찾아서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서 내가 문제를 해결할지를 빠르게 판단하는 이 능력, 내가 배웠던 전공 지식들을 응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대학원이나 아니면 실제 산업 현장에서 굉장히 필요한 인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일단은 self motivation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자가 주도형, 대학원을 오게 되면 누가 이걸 하라라고 시키는 것이 아니고 뭔가 문제를 찾아야 되고 그래서 해결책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누구가 뭐 지도하지 않고 누가 가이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뭔가 좀 찾아서 길을 찾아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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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연구를 잘 하려면 일단 엉덩이가 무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음 질문은 이구동성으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실력과 인성. 하나, 둘, 셋!
인성,
이야. 두 번째로 성과, 성실. 하나, 둘, 셋.
성과.
성실. 성과시고 성실이시고 성실이십니다.
성실.
저만 나쁜 교수.
아, 네.
<laughs> 성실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점점점 보니까 성실한 것만으로도 요즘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성과가 없는데 성실하다고 이 사람을 채용하진 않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성실하든 성실하지 않든 사실은 성과가 있는 게 그 학생이 결국은 보여지는, 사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될 것 같아서 성과를 잘 이끌어내주기 위해서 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삼성전자라든지 LG전자 같은 전자계열 쪽으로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게 사실이고요.
음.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는 이런 IT 기술이 이런 전자기술뿐만 아니라 자동차라든지 타 산업 쪽으로도 많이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 자동차 쪽으로도 최근에 관심을 가지고 진학하는 사람이 좀 늘고 있습니다.
음, 음.
당연히 이제 차량용 배터리 관심 많은 학생들은 현대자동차나 LG화학, 삼성 SDI 이런 데를 주로 선호를 많이 하고요. 앞으로 한 1, 20년에 아마도 많은 차량과 많은 발전원들에서 연료전지나 배터리를 보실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학생들 뭐 취업 전망이나 연구실의 비전 같은 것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기업체를 기준으로 하면 아무래도 현대자동차나 모비스와 같은 자동차 부품사 혹은 전자회사, 그리고 박사과정 학생들은 주택연구소나 이런 전문 연구기관으로 가는 경우도 많은 편입니다. 전기를 가지고 뭔가 움직이는 모든 걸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졸업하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사실 굉장히 넓다라고.
고려대학교에 있는 자동차 융합학과는 전자 제어 쪽으로 특화된 과이고, 이게 전기전자 전공, 그리고 기계 전공, 그다음 소프트웨어 전공 보안 이렇게 해서 다양한 전공 교수님들이 계십니다. 다른 분야의 학생들끼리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 같고, 비유를 하자면은 짬짜면을 선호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고려대학교 자동차 융합학과 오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연세대학교 자동차 융합공학과 계약학과는 에너지 시스템의 그 설계나 제어 쪽에 좀 특화된 학문을 유지하고 있고요.
음,
저희가 전기전자공학과, 그다음에 컴퓨터공학과, 신소재공학과, 화학공학과, 기계공학과에서 한 20명의 교수님들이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데, 또 20명의 교수님 다른 전공, 그 다음에 약 한 15명, 16명의 학생들이 서로 다른 출신에서 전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시너지가 많이 나는 것 같고요. 또 학교는 사실은 뭐 공부를 하러 오는 곳이기도 하지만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뭐 여기 교수님들께 죄송하지만 서울에서 신촌이 또 그런 문화를 또 즐기기에는 최고의 장소이기 때문에.
저희 그 한양대학교 계약학과 같은 경우는 사실 전동화, e-mobility에 좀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연구하는 traction 모터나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모터를 제어하는 기술, 그리고 제어하기 위한 반도체 관련된 소자 기술, 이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사실은 굉장히 폭넓은 다양한 교수님들이 참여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심 있으신 학생들은 많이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아까 신촌 얘기를 해주셨는데 길만 건너면 강남입니다. 아시죠? 성수도 핫하기 때문에 핫피플이 되고 싶으시면 핫한 곳으로.
네. 고맙습니다. 네. 교수님 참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너, 내 동료가 되라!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